자, 보시는 그림은 아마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흔히 먹을 수 있는 음식인데요. 터키의 대표적인 음식인 케밥입니다. 이 케밥의 원래 어원은 카밥인데, 이 카밥이 페르시아어로는 굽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아랍어로는 구운 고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케밥은 어떤 음식이라기보다는 인류가 최초로 시도했던 조리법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케밥에는 아주 다양한 형태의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시시 케밥이라든가 도네르 케밥이라든가, 어떻게 굽느냐 혹은 어, 무엇을 굽느냐, 어, 그리고 또 무엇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서 케밥의 종류는 굉장히 다양한데요. 근데 케밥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은 뭔가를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꼬챙이에 끼운다는 겁니다. 꼬챙이에 끼운다는 것은 어, 무엇을 의미하느냐면 조리도구가 없던 시절에 인류가 최초로 사용한 조리도구라는 겁니다. 불에다가 여러분 뭐 생선을 잡았거나 짐승을 잡아가지고 구워올 때에는 어, 그냥 불에 던져 놓을 수는 없으니까 인간이 뭔가를 조리도구를 찾다가 최초로 발견한 것은 꼬챙이에 끼워서 굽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꼬챙이는 조리도구로 봤을 때 인간이 최초로 사용했던 어, 그런 도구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고기를 구웠다. 과연 무엇을 구웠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수렵 채집 시절에는 잡을 수 있는 모든 것을 구웠겠죠. 그런데 인간이 이제 정착 생활을 하면서 최초로 어, 먹기 위해서 길렀던 가축은 무엇일까? 바로 양이었습니다. 메소포타미아 문명과 이집트 문명이 발생한 그 지역을 우리가 비옥한 초승달 지대라고 부르는데, 이 지역에서 에, 최초로 어, 가축으로 길렀던 동물은 양이었습니다. 양을 키웠던 이유는 첫 번째는 고기보다는 오히려 양털에서 어, 인간을 따뜻하게 할 수 있는 털과 가죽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먼저 길렀고, 그 와중에 이제 양을 음식으로도 먹게 되면서 했었는데요. 자, 여러분 보십시오. 인류가 최초로 사육했던 동물 양, 그리고 인류가 최초로 조리도구로 사용했던 꼬챙이, 그리고 인류가 최초로 조리법으로 활용했던 불, 이 세 가지가 기가 막히게 만난 게 바로 케밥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가 현재 먹는 음식 중에서 인류가 먹는 음식의 원형을 가장 잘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케밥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곡물을 먹는 방식이 좀 재밌습니다. 여러분 분식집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 뭐 학창 시절에 늘 분식집을 즐겨 애용을 했는데 분식집의 뜻이 과연 뭘까를 한번 생각해 보신 분 있으실까요? 인간이 곡물을 먹는 방식은 크게 분식과 입식으로 나뉩니다. 분식은 말 그대로 가루를 내어서 먹는 방식이 분식입니다. 입식은 에, 껍질을 벗겨서 낫알 그대로를 익혀서 먹는 방식이 입식입니다. 그러면 인류가 곡물을 먹는 방식은 왜 이렇게 분식과 입식으로 나뉘었느냐? 바로 곡물의 에, 이 형태상의 특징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 쌀의 껍질, 그 쌀겨를 벗겨내고 쌀을 그냥 익혀 먹죠. 이거는 이제 입식의 전형적인 형태입니다. 그런데 쌀은 껍질이 아주 잘 벗겨지는 곡물입니다. 그래서 쌀의 껍질을 벗겨서 어 우리가 이제 밥을 지어 먹는 이런 형태인데, 혹시 통밀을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밀은 이 속껍질과 밀 알맹이가 너무 단단하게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껍질을 벗겨내는 것은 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껍질을 벗겨내기보다는 그냥 갈아버립니다. 그냥 갈아서 껍질을 좀 걸러내거나 아니면 껍질채 그 가루를 먹는 방식으로 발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류는 무엇을 재배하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먹느냐가 결정이 됩니다. 밀과 보리를 재배한 곳에서는 분식을 먹게 되고, 그리고 쌀을 재배한 곳에서는 입식을 먹게 됩니다. 분식의 대표적인 형태는 빵, 만두, 국수 등등이 있겠죠. 그리고 입식의 대표적인 형태는 바로 우리가 먹는 밥, 혹은 어, 유럽의 이탈리아에서 먹는 리조또, 그리고 어, 스페인에서 먹는 빠에야, 뭐 이런 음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 무엇을 재배하느냐에 따라서 인류는 어, 곡물을 주식을 먹는 형태가 완전히 달라졌다는 사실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분식의 형태가 아주 초창기부터 시작됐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게 바로 이 신석기 시대의 유물인 갈판과 갈돌입니다. 갈판과 갈돌은 여러분들이 보시면 직관적으로 아실 수 있겠죠. 뭔가를 가는 도구입니다. 보시는 갈판과 갈돌은 우리나라에서 발견된 건데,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어, 형태가 조금씩 다를 뿐 곡물을 갈아먹는 이런 도구들은 신석기 시대 유적에서 다 발견됩니다. 그러니까 인류는 무엇을 재배했던지 처음에는 갈아서 먹었다, 곡물을 갈아서 먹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우리는 그러면 지금 쌀을 먹는데? 라고 생각하실 텐데, 사실 우리나라도 어, 쌀을 재배하던 초창기에는 쌀을 그대로 갈아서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쌀을 아주 곱게 갈아서 어, 뭘 해 먹었겠습니까?
바로 떡을 만들어 먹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이 쌀을 먹는 첫 번째 형태는 떡이었고, 떡을 먹다가 음, 삼국시대에 들어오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밥을 지어 먹는 형태로 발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변해왔습니다. 보시는 사진은 아에시라고 하는 이집트의 빵입니다. 어, 이것은 이집트에서 워낙에 중요한 빵이기 때문에 이집트에서 국가가 재정을 보조해 줘가면서 국민들에게 보급하고 있는 건데, 아이시라는 것은 밀가루를 반죽해 가지고 그것을 발효시켜서 어, 이렇게 화덕에 구워내는 것인데, 이 아에시의 역사는 무려 사천 년이나 됩니다. 왜 사천 년이나 되냐? 밀가루를 처음 재배했을 때 가루를 내 가지고 어, 인류는 그냥 이 가루를 반죽해 가지고 익혀 먹었습니다. 즉 발효를 하지 않았던 거죠. 발효를 하지 않은, 않고 빵을 구워 먹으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빵을 구워 놓고 나면 굉장히 딱딱해집니다. 갓 구운 데에서도 퍼석퍼석하고 먹기가 굉장히 예, 불편합니다. 그런데 이집트에서는 어느 날 반죽해 놓은 밀가루에 공기 중에 있는 효모가 와서 이 밀가루를 변화시킵니다. 밀가루에 이제 뽕뽕뽕 구멍이 뚫어지면서 뭔가가 밀가루가 이전과는 전혀 다른 형태로 변했고, 이것을 구워보니까 이전과는 전혀 다른 부드러움과 이전과는 전혀 다른 풍미를 가진 예, 빵이 탄생한 겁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서 최초로 사천 년 전에 이집트에서는 아에시라는 발효빵을 만들게 되고, 이 발효빵 기술을 가진 이집트는 그 당시에 주변 지역의 패권을 장악하게 됩니다. 왜? 모든 나라가 이 발효된 빵을 먹고 싶어서 이, 이집트로 하여금 그 기술을 배우고 싶어 했던 거죠. 그만큼 예, 발효 이전의 빵과 발효 이후의 빵은 큰 차이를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곡물은 비교적 어, 영양소가 잘 갖춰져 있는 음, 주식입니다. 곡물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탄수화물로 이루어져 있고 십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 정도의 단백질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약간이지만 지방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영양소들은 대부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결정적으로 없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인간이 생활하는 데 있어서 우리 몸에서 자체적으로 생산하지 못하는 필수 아미노산은 곡물에는 아주 어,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다른 것과 함께 먹어야 아, 이 영양의 균형이 맞춰집니다. 그래서 어, 곡물을 재배하던 곳에서는 다른 지역으로 하여금 우리한테 곡물 이외에 없는 어떤 다른 식자재를 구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교역이 시작됐던 거죠. 그리고 이 교역에서는 가장 중요했던 또 하나의 식재료가 있는데 그게 뭐냐? 바로 소금입니다. 여러분, 밥을, 맨밥을, 그리고 아무것도 없는 빵을 여러분들에게 삼시세끼 그냥 먹어보라 라고 하면 아마 아, 먹기 힘들 것입니다. 그런데 음, 거기에 뭐 소금이라도 좀 곁들여진다면 그나마 어, 먹기 편하겠죠. 그만큼 소금은 어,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주식 곡물을 먹는 데 있어서 가장 필요한 건데, 소금은 먹기 위해서, 먹는 데 좀 편해지기 위해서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인간에게도 아주 중요한 성분 중에 하나가 바로 소금입니다. 이것은 이탈리아 북부에 있는 안트로나 계곡에 있는 친지노라는 댐입니다. 높이가 한 오십 미터 정도 되는데, 그리고 거의 깎아지른 듯한 절벽, 수직에 가까운 절벽인데, 그 절벽에는 보면 뭐들이 캬 붙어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뭐가 이렇게 점처럼 박혀 있고, 에, 왼쪽 사진에 보시면 야생 염소가 벽면을 이렇게 핥고 있습니다. 뭘까 도대체? 에, 이 야생 염소들은 왜 이렇게 위험한 일을 벌일까 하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에, 염소들을 이렇게 절박한 상황으로 몰아넣는 것은 바로 소금 때문입니다. 아니, 어떻게 에, 내륙에 있는 계곡에 소금이 있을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시기 쉬운데요. 여러분, 요즘 유럽이나 그 히말라야 같은 곳에서 수입되는 소금 중에서는 암염이라는 소금이 있습니다. 이 암염은 바로 바위처럼 단단한 소금이라는 뜻인데요. 어떤 소금이냐면 예전에 아주 오래전에 바다였던 곳이 이렇게 지층이 융기하면서 육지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음, 물은 다 증발해버리고 소금만 남아서 그것이 돌처럼 단단하게 굳어버리는데, 그게 바로 소금 광산이 됩니다. 그래서 유럽과 히말라야 같은 곳에서는 그 소금 광산에서 이렇게 소금을 캤습니다. 이렇게 캔 소금을 암염이라고 하는데, 지금도 유럽 곳곳에는 암염이 남아있고, 그러다 보니까 유럽에는 이 민물, 계곡물이나 강물 같은 데에도 아주 소량의 소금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댐에 있는 물도 어, 댐 벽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증발하다 보면 댐 이 벽면에는 아주 미량의 소금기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 살고 있는 야생 염소들은 이렇게 위험하게 수직의 절벽을 기어가서 바닥을 핥는 겁니다. 핥아서 그 작은 아주 미량의 소금이라도 먹기 위해서 이렇게 사투를 벌이는 겁니다. 비단 염소만 그런 게 아닙니다. 자, 이 친구들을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 이 친구들은 오늘날 시베리아에 살고 있는 소수민족이고 야생의 어떤 짐승을 잡아서 날것 그대로 먹고 있는데요. 맨 오른쪽에 있는 친구는 뭔가를 이렇게 마시고 있죠. 바로 이 잡은 동물의 피를 마시는 겁니다. 왜 동물의 피를 마실까? 인간을 비롯한 모든 동물의 혈액에는 약 일 퍼센트 내외의 나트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동물을 잡아서 속, 그 피를 마신다라는 것은 인간에게 꼭 필요한 나트륨을 섭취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에, 수렵 채집 시절부터 인간은 동물을 잡으면 맨 먼저 피부터 먹어야 된다라는 게 이제 이 경험을 통해서 축적돼 있던 거죠. 그럼 왜 에, 나트륨을 이렇게 먹어야 되느냐면, 이 나트륨 성분은 인간에게 어떤 그 체내의 수분 양을 조절해 주거나 생리작용을 도와준다거나 여러 가지 중요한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몸속에서는 이 나트륨을 에, 자연적으로 생성할 수 있는 기능이 없습니다. 이 나트륨은 오로지 소금이라는 형태를 통해서만 어, 섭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금은 굉장히 귀한 것이고, 소금을 구할 수 없는 곳에서는 저렇게 동물의 혈액을 통해서라도 나트륨을 공급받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소금은 흔한 곳에서는 굉장히 흔한데 귀한 곳에서는 굉장히 귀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요, 컬러로 표시된 곳은 소금이 생산되는 지역입니다. 지구 전체로 보면요, 여러분, 소금이 생산되는 지역이 의외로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것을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주황색으로 표시된 곳은 바닷가 근처니까 바닷물을 증발시켜서 만드는 천일염이 생산되는 곳이고, 보라색으로 표시된 곳은 소금 광산에서 캐는 암염이 생산되는 곳이고, 파란색으로 표시된 곳은 호수 주변에서 생산되는 호수염, 호수에서 생산되는 아주 미량의 소금. 대표적으로 볼리비아에 있는 우유니 사막 같은 경우에는 호수인데 호수가 증발하면서 소금 사막이 만들어지고, 그리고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인류 최초의 도시는 기원전 일만 일천 년 전에 만들어졌던 예리코라는 도시인데요. 예리코가 입지한 곳이 바로 사해 근처입니다. 사해는 한자로 쓰면 어, 죽을 사자와 바다 해자를 쓰고 영어로도 Dead Sea라고 합니다. 왜 이런 명칭이 붙었냐면 사해는 물이 들어오는 곳만 있고 나가는 곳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물은 자꾸 증발하고 호수의 염도가 점점점 높아집니다. 사해의 염도는 거의 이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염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떤 생물도 살 수 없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죽음의 바다라고 붙어있는 사해 근처에 에, 예리코 사람들은 도시를 만들었을까요? 밀은 재배되는데 그 다음에 얻을 수 있는 게 중요한 것이 소금이었던 거죠. 그래서 어, 예리코가 도시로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사해에서 나오는 풍부한 소금을 교역을 통해서 다른 것과 바꿈으로써 어, 무역의 중심지 역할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에, 소금 무역은 고대에서는 아주 중요한 무역품이었다라는 거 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